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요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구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그 요나서는 어, 요나는 어, 다른 선지서들에 비해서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어, 책입니다. 요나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어, 이제 앗수르가 이렇게 한참 흥왕해 가고 있던 그때에 어, 활동하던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인데요. 이 요나서의 특징은 첫 번째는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하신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이방 족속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셨는데 이스라엘을 위해서 세우신 것이 아니라 이방 족속을 위해서 세우셨어요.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찾아가셔가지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향해서 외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이방 족속 그리고 그 수도 니느웨에 가서 그들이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하는 거죠. 니느웨는 당시 앗수르의 수도였고 이것은 지금의 이라크 티그리스 강변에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까지 가는 것도 문제였지만 그 적국에 들어가서 회개를 선포한다는 것이 그리 녹록치 않은 일이었죠. 그로 인해서 이 요나서의 두 번째 특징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사명을 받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명을 뒤로하고 도망간다는 것이죠. 어, 다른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어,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실 때 어, 자기는 못하겠다고 그렇게 연약함을 보이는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지자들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하심으로 인해서 다시 사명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가게 되었어요. 그게 보통 이렇게 다른 선지자들의 또 선지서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본문 일 장 삼 절에 보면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사명을 뒤로하고 니느웨 대신 선택한 곳은 다시스였어요. 다시스는 어디냐면 바로 지금의 스페인 남쪽 지중해 연안에 위치해 있는 무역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반대쪽이죠. 니느웨는 지금 요나가 있는 곳에 북쪽으로 올라가서 북동쪽에 위치한 곳이고, 다시스는 거기에서 배를 타고 지중해를 건너서 이 유럽 땅 끝, 그러니까 스페인 그 남부 지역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이렇게 사명을 등지고 가는데 마침 그곳으로 가는 배를 만나게 됐고, 또 그 배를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 타, 타고 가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요나가 아, 이제 내가 아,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겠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요. 세 번째 이 요나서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많이 등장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하는 때는 아까 요나를 부르실 때 그때 등장을 하죠. 요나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그 요나를 찾아가셔서 하신 말씀이죠. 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하는 때는 언제냐면 지중해를 타고 이제 다시스로 도망하다가 배가 풍랑을 만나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어, 삼 일 만에 물고기가 딱 토해놓은 곳에서 이제 보니까 어, 니느웨로 가는 곳이, 곳이었어요. 그때 삼 장 이 절에 보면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두 번째 이 요나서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말씀은 요나가 회개, 에, 니느웨 백성에게 회개를 선포했을 때 그들이 회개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또 그들을 용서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 보내놓고서는 요나가 외친 대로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징계를 멈추시죠. 그러니까 이것이 요나에게는 화를 내는 거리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그러니까 요나서 사 장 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 어, 하나님과 요나와의 대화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아, 이, 이, 이 이야기죠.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향해서 어, 말씀하시는 것은 두 번이에요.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한 그 요나에게 하신 말씀이고, 나머지는 뭐냐면 요나와 대화하시는 겁니다. 대화하시는 거. 그래서 특별히 이 요나서는 어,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또 요나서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해 주시나 하는 큰 요나서 전체에 그런 의미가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또 요나서의 특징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요, 회개한 이방 그 니느웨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사실 회개와 용서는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국한된 또 제한된 은혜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족속들이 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할 일이었죠. 역시 요나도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요나와 또 요나서를 통해서 요나에게는 물론이고 이 책을 읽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용서에 또 회개할 때 용서받는 은혜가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그 은혜가 이방 족속들에게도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성내는 요나, 요나를 책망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하나 잘 설명을 해주십니다.
근데 내가 얼마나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지, 이 용서의 은혜가 얼마나 큰, 큰 것인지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 요나를 지금 설득하고 있는, 이해시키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요나서 마지막 그 사 장의 오늘 본문인 겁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니느웨에 들어가서 사십 일 안에 회개하지 않으면 니느웨가 망할 것이라고 선포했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이 니느웨 사람들이, 어, 니느웨 사람들은 물론이고 니느웨 왕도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모든 자들이 굵은 베를 입고 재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셔가지고 그들을 용서하셔요. 그런데 그것을 요나는 보고 화를 냅니다. 그랬더니 아, 화를 내요. 요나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화난 것, 불만을 토로해요. 요나는 하나님의 용서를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용서는 어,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는 거지 이방 족속들에게는 그렇게 없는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분명히 망한다고 그랬는데 망하지도 않고 저들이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돌이키 다시 번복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나가 화가 나가지고 자기를 죽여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 절에 하나님께서 어, 요나에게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다시 반문하십니다. 그랬더니 요나가 이제 그 오 절에 보니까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그랬어요. 요나가요, 하나님께서 지금 어, 니느웨를 용서하신 게요, 이게 지금 잠시 일시 이렇게 잠시 유보하신 걸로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저들을 이렇게 용서하셨지만 아니야, 분명히 저들을 어, 징계하시고 저들을 벌을 내리실 거야. 그래가지고 어, 다시 성읍 동쪽에 나가서 장막을 짓고 어, 초막을 짓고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보려고 지금 어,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육 절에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그늘이 만들어지니까 <clears throat> 요나가 자기가 이렇게 그늘 아래 있으니까 어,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기뻐했어요. 어, 칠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셔가지고 그 이튿날 새벽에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다 시들어버렸어요. 팔 절에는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요나는 어, 뭐, 뭐, 이 사람은 좀 동양 성격이 강한지 모르겠는데 죽겠다 죽겠다 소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죽겠다 죽겠다. 이제는 뜨거워 죽겠다. 뭐 이렇게 지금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 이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고 그랬어요. 박넝쿨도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벌레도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뜨거운 동풍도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준비하셨다고 기록된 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준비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유가 있어요. 요나에게, 요나에게 그름, 그늘을 만들어 주려고 박넝쿨을 준비하셨고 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려고 벌레를 준비하셨고 또 요나가 뜨겁게 하려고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구 절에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방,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그렇게 물어보셔요. 그랬더니 요나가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습니다. 뜨겁고 뭐 자기 어, 말대로 안 되고 자기 체면은 다 구겨졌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화를 내는 거예요. 예, 내가 죽기까지 할지라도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옳습니다. 예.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십일 절 다음에 십이 절의 반응은 뭐여야 되냐면, 아, 그렇군요. 하나님 제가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어, 기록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고 나서는 이 요나서에 그 더 이상 기록이 없어요. 근데 그걸 보면 아마 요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또 자기에게 지금 이렇게 박넝쿨을 예비하셨다가 벌레를 통해서 어, 넝쿨을 죽이시고 자기를 뜨겁게 하시는 그 과정들이, 아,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시려고 지금 이렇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고, 아, 더 이상 아, 그에 대해서 이제 아, 뭐 반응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아마 요나가 그것을 깊이 깨닫고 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펑펑 울었을 것 같아요. 아, 나는 이 박넝쿨 하나를 이렇게 아꼈는데 하나님은 그 성 니느웨 안에 있는 그 십이만 명이 넘는 그 사람들, 아, 아끼시는 것이 당연하지. 그리고 자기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그 회개, 회개와 그 용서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그 하나님의 권사는 열방 가운데 이방 족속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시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이제 요나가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요나서는요, 어떻게 보면 니느웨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회개의 선포, 또 그들을 사랑하신 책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려주시고 그 요나 개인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clears throat> 어떤 큰 일에 그렇게 관심이 있으신 게 아니에요. 요나가 너가 얼마나 큰 일을 하기를 원한다, 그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면 한 영혼에게 있어요. 한 영혼. 하나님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아무리 놀라운 일이 많이 있고 뭐 이렇게 위대한 일, 그런 게 막 이루어지는 거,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회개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어디에 초점을 맞췄냐면 일에 초점이 맞췄어요. 야, 니네 어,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한다. 그래가지고 그, 그들이 망하는 모습을 보는 거. 그게 자기의 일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일은 그 사람들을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데 있다는 것을 이 요나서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을 향한 회개, 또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역사는요, 신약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부터 시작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회개의 역사, 용서하게 하시는 이 역사는 이미 구약으로부터 시작돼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무엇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앞에 있는 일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뭘 감당해야 될, 헌신해야 될 그런 자리입니까? 하나님은 그런 일을 물론 잘해야 되죠. 그러나 그 일을 얼마나 잘하냐 못하냐, 못하냐에 대해서 하나님은 절대로 책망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건 뭐냐면 그 일을 통해서 한 영혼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과 은혜를 누리며 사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는 시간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양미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미국의 종교 비자를 지금 신청해 놓고 있는데 모든 과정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람이, 사랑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사랑을 가지고 계신지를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에 관심, 뭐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그 일에 바로 관심이 있으신 것을 저희가 오늘 요나와 또 요나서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요나는 회개와 용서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제한되고 국한된 것이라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방 족속들도 회개할 때 그들을 용서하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이 사랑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요나에게 그 사명을 주셨던 이유였고 요나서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유인 줄로 압니다. 이방을 향한 구원의 역사, 그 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게 하시고 우리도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 삶 중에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